실내에서도 조심조심. 오늘은 지우의 첫 등교일이에요. 기분이 좋은지 지우의 발걸음이 매우 가볍네요.
우와, 여기가 바로 내가 공부할 학교구나. 나는 1학년 1반이니까. 우리 교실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지?
안전에 유의하면서 지우의 교실을 함께 찾아볼까요? 지우의 결정을 도와주세요. 기회는 3번뿐. 모든 기회를 잃으면 처음으로 돌아가요. 안전에 유의하면서 지우의 교실을 함께 찾아볼까요? 지우가 복도에서 교실을 찾고 있네요.
어?
잠깐! 복도에서 친구와 부딪히기 일보 직전. 친구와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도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걸어갑니다. 왼쪽으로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그래요. 복도에서는 오른쪽으로 천천히 다녀야 친구와 부딪히지 않을 수 있어요. 1학년 1반을 계속해서 찾아볼까요?
안녕? 혹시 1학년 1반이 어디 있는지 아니? 날 따라와.
나의 긴 다리를 뽐낼 수 있는 계단. 어떻게 올라가야 할까요? 손잡이를 잡고 한 계단씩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손잡이를 잡지 않고 두세 계단씩 올라갑니다. 아이코, 저렇게 손잡이를 잡지 않고 성큼성큼 두세 계단씩 오르면 넘어질 수 있어요.
아, 교실을 찾기 전에 물부터 마셔야겠다. 아, 저기에서 물을 마시면 되겠다.
목을 시원하게 축이는 급수대. 어떻게 물을 마셔야 할까요? 물을 세게 틀어 콸콸 넘치게 물을 마셔요. 물이 넘치지 않도록 조금씩 마셔요. 꿀꺽꿀꺽. 물이 넘치지 않게 조금씩 마셔요. 다시 교실을 찾고 있어요. 어라? 그런데 이번에는 지우가 화장실이 급한가 봐요.
화장실 들렀다가 가야겠다. 기다리는 친구도 많고, 아, 급한데, 아이고 배야. 아.
화장실 차례를 기다리는 지우. 방귀를 낄까요? 참을까요? 방귀를 시원하게 뿡 뀌어요. 방귀를 꾹 참아요. 좋아요. 방귀를 참기 힘들면 뀌어도 되고 참을 수 있다면 차례로 화장실을 이용하면 되지요. 아참! 이용할 땐 뛰지 않도록 해요.
우와, 여기가 1학년 일반 교실이야. 우리 교실에서 술래잡기 할래? <laughs> 술래잡기? 교실에서?
친구들과 즐겁게 공부하는 교실. 안전하게 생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심심하니까 창틀에 올라가거나 창문 밖으로 고개를 내밀며 놀아요. 위험하니까 놀지 않고 가방을 닫아 바르게 걸어두어 친구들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해요. 가방을 닫아 바르게 걸어두어 친구들이 가방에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해요. 특별활동 시간. 특별실 곳곳에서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들이 보여요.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들을 찾아볼까요? 특별실을 눌러주세요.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를 찾아 눌러주세요. 줄넘기를 할 때는 안전거리를 유지해요. 특별실을 눌러주세요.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를 찾아 눌러주세요. 뜨거운 음식을 들고 뛰지 않아요. 특별실을 눌러주세요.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를 찾아 눌러주세요. 물 묻은 손으로 전기기구를 만지지 않아요. 특별실을 눌러주세요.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를 찾아 눌러주세요.
책을 넘기면서 종이에 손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요. 특별실을 눌러주세요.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를 찾아 눌러주세요. 약을 함부로 만지거나 먹지 않아요. 다음의 행동이 안전하면 예, 안전하지 않으면 아니요에 표시하세요. 안전수칙을 모두 잘 알고 있어야 실내 배지를 획득할 수 있어요. 복도에서는 오른쪽으로 천천히 다녀요. 계단은 두 개씩 뛰어 올라가요. 물은 조금씩 천천히 마셔요. 보건실에서 약을 자유롭게 만져요. 물이 묻은 손으로 컴퓨터를 만져요. 와! 실내 배지를 획득했어요. 교실, 복도, 급식실 등 실내와 특별실에서도 질서를 지켜 안전하게 생활하자고요.